반갑습니다. 시장의 파도를 읽고 그 파도 위에서 가장 큰 수익의 결실을 낚아채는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강력하게 추천해드렸던 반도체 소부장의 핵심, 별표 별표 피에스케이 별표 별표가 추천 이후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라는 완벽한 수익률을 기록하며 그 압도적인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수익을 보신 회원님들께 진심 어린 축하의 인사를 먼저 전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놀랐다는 결과에 취하기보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거대 전방산업의 흐름이 어떻게 피에스케이의 폭등을 견인했는지, 그리고 차트 속에 숨겨진 세력의 시나리오는 무엇이었는지 그 비밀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피에스케이에 주목한 근본적인 이유는 전방산업의 거대한 지각 변동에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상상을 초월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서버 수요 폭증에 따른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과 차세대 디디알오의 공급 shortage, supply shortage 현상은 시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전방 업체들이 물건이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오면 그들은 필연적으로 설비 투자, 캐펙스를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한다는 말처럼 삼성과 하이닉스가 공장을 풀가동하고 신규 라인을 증설할 때 가장 먼저 수혜를 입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피에스케이와 같은 반도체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섹터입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낙수 효과의 길목을 미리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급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피에스케이의 차트 뒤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치밀한 합작품이 숨어 있었습니다. 외국인의 태세 전환, 장기간 이어지던 추세적 매도를 멈추고 추천 직전 이 일 연속 대량 매수로 돌아선 것은 지제 하락의 시대는 끝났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기관의 끈질긴 매집, 기관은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추세적 매수를 지속하며 물량을 잠가왔습니다. 외인이 사고 기관이 받쳐주는 쌍끌이 매집은 대시세가 나오기 전 반드시 나타나는 전형적인 징후였습니다. 이제 이 종목이 보여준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의 수익이 얼마나 정교한 설계도 위에서 만들어졌는지 그 디테일을 육십 퍼센트 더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평선의 응축과 폭발적 확장, squeeze and expansion. 일봉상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일 선이 한 곳으로 모이는 별표 별표 이평선 수렴 구간 별표 별표는 마치 거대한 용수철을 끝까지 눌러놓은 것과 같았습니다. 에너지가 극한으로 응축된 상태에서 단기 이평선이 위로 고개를 드는 순간 우리는 그것이 폭발의 신호탄임을 직감했습니다. 백이십일 선의 지지와 육십일 선의 탈환, 주가는 고점 돌파 후 조정 과정에서 별표 별표 백이십일 선, 장기 추세선, 별표 별표의 강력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후 기간 조정 시 머리를 짓누르던 육십일 선, 수급선 위로 주가가 안착하는 역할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이 지점이 바로 승부처였습니다. 상승 돌파갭과 직전 고점 돌파, 결정적 한방은 대량 거래를 동반한 상승 돌파갭이었습니다. 세력은 직전 고점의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 아침부터 가격을 띄워버렸습니다. 이는 개미들이 따라붙기 힘들게 만들면서 상방으로의 길을 번개처럼 열어버리는 전형적인 세력의 수법입니다. 우리는 이 갭을 매집의 완성으로 읽어냈습니다. 섹터 커플링과 역발상 대응, 반도체 소부장 섹터가 전체적으로 움직일 때 넥스트 시장에서의 이 점 오 퍼센트 하락은 우리에게 공포가 아닌 별표 별표 황금 같은 눌림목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남들이 투매할 때 우리는 세력의 평단가 부근에서 비중을 채웠고 그 결과가 지금의 수익률로 돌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의 수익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강세장에서는 잦은 매매로 계좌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보다 중장기적으로 세 개에서 여섯 개월 이상 시세의 줄기를 온전히 가져가는 전략이 훨씬 더 이롭고 강력합니다. 단기적인 파동에 일희일비하여 다이아몬드를 석탄 가격에 팔아치우지 마십시오. 삼성과 하이닉스의 실적 랠리가 지속되는 한 피에스케이와 같은 핵심 장비주의 천장은 아직 저 멀리에 있습니다. 대시세를 끝까지 누리는 담대함만이 여러분을 상위 일 퍼센트의 투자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성공적인 복귀를 바탕으로 우리가 지켜온 정교한 가격 전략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드립니다. 매수 가격 사만 삼천이백오십 원 사만 오백 원 구간의 철저한 분할 매수. 조정 시 저가 매수를 고집했던 우리의 전략이 완승을 거둔 구간입니다. 일 차 목표가 이미 가볍게 터치한 사만 팔천 원. 최종 목표가 overshooting 시 반도체 공급 쇼티지가 극대화될 시점의 기대치인 오만 팔천 원까지 상방을 열어두고 보유하십시오. 손절 가격, 원칙의 마지노선인 삼만 팔천오백 원은 반드시 지켜져야 했습니다. 만약 이 선이 무너졌다면 삼만 오천 원 이하에서 재매수를 노리더라도 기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생존의 법칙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분석의 정점이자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별표 별표 생명선 관리 별표 별표에 대해 약 십오 분간 이어질 깊이 있는 조언을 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식은 사는 기술보다 파는 예술이 훨씬 중요합니다. 단기 투자자들에게 심리적인 생명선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주가가 탄력을 잃고 이십일 선을 하향 이탈한다면 이는 단기 모멘텀이 죽었다는 신호이므로 일단 리스크를 관리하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세계에서 여섯 개월 이상의 중장기 대시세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기준은 훨씬 더 묵직하고 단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문장을 가슴 깊이 새기십시오. 진정한 추세의 종말은 주가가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압도적인 거래량을 동반한 강력한 하방 이탈 장대 음봉으로 뚫고 내려갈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육십일 선은 수급의 허리이자 세력의 평균 단가입니다. 거래량 없는 일시적인 육십일 선 이탈은 오히려 개미 털기용 속임수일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이때 털리면 여러분의 물량은 고스란히 세력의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평소 거래량의 삼에서 오 배가 터지며 육십일 선을 장대음봉으로 깨버린다면 그것은 세력이 모든 물량을 넘기고 시장을 떠났다는 최후의 비상경보입니다. 그때는 미련 없이 매도 버튼을 누르십시오. 지금 피에스케이는 쇼티지의 바람을 타고 모든 지지선 위에서 순항 중입니다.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의 수익에 안주하지 말고 원칙을 지키며 대시세의 끝까지 항해하십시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해 밤낮 없이 차트를 분석하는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